네, 기본 연습 하죠. 레벨 일. 일 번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쭉 채워주시면 돼요.
배운 거예요?
미치겠다, 진짜.
배운 거 진짜 맞죠?
K 값에 관계없이 이라고 했으니까 걔는 변수가 K고 상수가 X랑 Y예요.
아,
아가 아니고 이 사람아. <laughs> 아가 아니고. 그러면 얘는 변수가 K니까 K를 갖고 있는 애랑 가지고 있지 않은 애로 분리해야 돼요.
네.
네. 해봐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제가 하는 거냐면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K를 갖고 있는 애는 K로 묶어가지고 정리하고 K를 가지고 있지 않은 애들, 그러니까 상수인 애들은 네, 다 정리해가지고 는 영, 는 영 쓰는 거예요.
너 방금 그거 드립 아니지? <laughs> 드립 아니지?
음.
진짜 나 웃겨서 아직도 손 떨려.
그쵸? 그래서 얘는 k가 변수니까 왜요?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k만 변수고 나머지는 상수예요. 그러니까 k를 가지고 있는 애들끼리 묶고 k를 안 가지고 있는 애들끼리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k를 가지고 있는 게 여기 x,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와이, 끝인가? 아니네요. 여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 그냥 다 써주면 돼요. 그냥 어차피 k 입장에서 다 상수라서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영 케이 더하기 영은 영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무조건. 우리는 최종적으로 정리했을 때 영 케이는 영 이게 나와야지 k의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좌변이랑 우변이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상수도 영이고 k에 곱해진 계수도 영이다. 그거 쓰면 x 빼기 이와이는 사, 이거랑 삼 엑스 더하기 y는 마이너스 구 맞나요? 맞네요. 그냥 이거 두 개를 연립해주면 되겠죠. 연립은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답 얼마 나와요?
잘못해서.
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아니에요?
계산해 볼게요.
아, 진짜 씨.
x는 이와이 더하기 사니까 저는 이거 대입법 쓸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x에다가 이 식을 대입할게요. 그러면 삼 와이 아니죠. 삼 곱하기 이거니까 육 와이 더하기 십이 더하기 y는 마이너스 구, 칠 와이는 마이너스 이십일, y는 마이너스 삼. 이거를 다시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 x가 나올 거고요. 그거 x는 마이너스 이 따라서 마이너스 오 맞네.
네, 근데 미정계수로 설정을 제가 몰랐어요. 그냥.
안 써도 돼요. 됐죠? 두 번째 풀어봅시다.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도록 하래.
오케이. 얘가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는다. 같은 말로는 얘가 x 더하기 일로 나눠 떨어진다. 같은 말로는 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나온다. 다 같은 말이죠. 이게 인수 정리예요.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케이 제곱은 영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우변으로 넘길까요? 케이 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케이 두 개 나오죠. 그쵸? 근데 모든 상수 k 값의 합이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개 k가 케이 원, 케이 투가 나온다고 할게요. 이게 두 개의 근이죠. 두 개의 근의 합은요, 마이너스 이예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근과 계수의 관계로 마이너스 이. 물론 그냥 인수분해 되는 게 뻔히 보이니까 인수분해 한 다음에 더하셔도 돼요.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 쓸 수 있잖아요. 두 개 근의 합이니까. 뭐가 많죠 여기.
쌤, 그 이번 계산 실수했는데 어떠, 어찌저찌 해갖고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맞았어.
네. 와우.
대박인데?
맞췄으면 됐고요. 어, 삼 번 해봅시다. 일단 항등식부터 세워보세요. 단계별로 쭈루룩 답을 해주면 돼요.
항등식을 어떻게 세우는지.
나눗셈 식 있잖아 그거.
네.
음.
이게 맞아요?
아니, 표정으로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쌤.
선생님이 이렇게 쓰면 된다 하셨잖아요.
제가 언제요? <laughs> 아니, 아니 가르쳐준 거는 이거 배운 거 맞냐고 따지고 안 가르쳐준 거는 갑자기 막 쓰고. 에프엑스를 에이엑스라는 다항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다. 근데 얘가 에이엑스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 그러면 알엑스가 영이다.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죠. 다항식의 나눗셈 식은.
네.
항등식 세워볼게요. x 더하기 이, x 빼기 일, x 더하기 a 더하기 b 곱하기 x 빼기 일, 이거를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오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겠는데 나머지는 없어요 라는 거죠. 이항등식이죠. 됐죠? 그러면은 제가 이 단계 그대로 물어볼게요. 이거 왼쪽에 있는 식이 몇 차예요?
사 차.
삼 차.
왜요?
왜요?
그러니까 X 있는 게 네 개잖아요.
와우.
그 식의 차수는 그 식을 쭉 전개를 해본 걸 생각을 해봤을 때 가장 최고차 항의 차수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여기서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더하기잖아.
아.
아가 아니고 더하기잖아. <laughs> 아니, 더하기잖아. 그러면 여기서 나오겠죠. 최고차가. 삼 차겠죠. 삼 차. 그쵸. 그러면 좌변에 있는 식이 삼 차야. 그럼 우변에 있는 식도 삼 차여야 되거든요. 그쵸? 얘가 몇 차여야 돼요? 큐엑스가?
홀수. 아, 일 차식.
일 차식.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큐엑스가 일 차니까 이미 A랑 B는 있으니까 좀 피해가지고 쓰면은 px 더하기 q라고 쓸 수 있겠죠. 뭐 mx 더하기 n이라고 써도 좋고요.
음.
P 얼마예요?
어떻게 알아요?
최고차 계수 비교법. 이거 P만 구하면 되잖아요. P 얼마예요?
일.
일.
왜요?
왜 그러냐면 이 왼쪽에서 x 세제곱은 계수가 일이잖아. 이건 알지? 오른쪽에서도 x 세제곱이 계수가 일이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x 세제곱 나오려면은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하는 수밖에 없어.
음.
그치? 그러니까 p가 일이야. 오케이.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우리는 q를 구하고 싶어. q. x는 일을 대입하면. 왜 그러냐면 x는 일을 대입하게 되는 순간 좌변이 그냥 싹 다 영이 돼요. 그치? 아, 안 그런 게 아니야. 이게 영 되고 이게 영 되잖아. 영 더하기 영 되잖아요. x는 일을 양변에 대입하는 순간.
아, 네.
네. 그러니까 영은 십 곱하기 q 더하기 일이에요. 십은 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q 더하기 일이 영이어야죠. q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 삼 단계에서 몫에 대한 식, 이거를 px 더하기 q로 두고 이거를 어떻게 푼 거예요? p는 계수비교법으로 풀었고요. q는 수치대입으로 풀었어요. 이해되죠? 편한 거를 골라서 잡아가지고 푼다. 센스껏. 그래가지고 몫에 대한 식 큐엑스를 구했으니까 식을 다시 쓰면 우변은 이거 곱하기 x 빼기 일이에요. 이제 우리는 a 더하기 b 구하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a랑 b 구해야 되죠. 이거는 한번 구해보세요. 시작.
아니에요.
몰라. 해봐요.
네, 볼게요. 이 상태에서 A랑 B를 구하면 되거든요. 이거 안 쓸 이유 있어요? 이거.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게 되면 A가 날라가잖아요. A 관련된 게 B만 남죠. B가 자동으로 구해진다는 얘기죠. x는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 대입하면. 일은 대입하면 안 되는 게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우리가 A랑 B 둘 다 구해야 되는데 둘 다 죽어버리잖아요. 이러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를 먼저 대입을 해봐요. 그러면 영 더하기 마이너스 삼 비 이게 우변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거니까 사 빼기 팔 더하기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 마삼 마삼 지워지고요. b는 일. 이해됐죠 이거? 수치 대입법 핵심은 뭐를 대입했을 때 미지수 한 개가 날라간다. 어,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대입해본다 이거예요. 계산량을 줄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B 구했어요. A만 구하면 돼요. B가 일이다. 저 x에다 영 대입할래요. 왜 영을 대입하냐면 얘 굳이 전개해가지고 막 비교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얘는 지금 항등식이니까 x에다가 진짜로 아무거나 대입해도 된단 말이야. 근데 a만 어떻게든 구하면 되긴 한, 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x에다가 진짜 아무거나 대입해도 되는데 일이랑 마이너스 이만 아니면 되죠. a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되고 뭐 삼 대입해도 되고 다 좋은데 걔네들보다는 영이 낫겠죠. 계산하는 과정에서. 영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 a는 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A 더하기 b는 삼? 어떻게 맞췄어요? <laughs> 어? 분명 b는 영이라고 결론 내렸던 걸로 아는데 왜 삼이 답을 맞춘 거예요? 신기하네. 그래서 사 단계는 저는 둘 다 수치대입법으로 풀었어요. 그 물론 계수 비교를 해도 되긴 하는데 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계산 과정이 많을 거예요. 이게 수치대입법의 장점이죠. 센스껏 대입해서 계산량을 확 줄인다. 그 수치대입을 할 거였으면, 아니 그냥 계수 비교를 할 거였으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 우변이 x 빼기 일 곱하기 머시기로 돼 있잖아. 근데 왼쪽에 이 항이랑 이 항 둘 다 x 빼기 일을 공통인수로 가지잖아요. 그럼 얘네를 x 빼기 일로 묶어요. 그러면 얘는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이, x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랑 얘를 계수 비교하는 건 합당하죠. 그러니까 계수 비교를 할 거였으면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괜찮은 풀이죠. 공통인수로 묶은 거야. x 빼기 일, x 빼기 일. 그럼 묶었어. 그러면은 왼쪽에 있던 애는 얘랑 얘 가지고 있었지. 그럼 얘랑 얘 곱하면은 이렇게 돼요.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 에이. 얘는 더하기 b 가지고 있었어. 이렇게. 그러면은 얘랑 얘랑 정확히 똑같아야 돼요. 좌변이 x 빼기 일 곱하기 이거, 우변이 x 빼기 일 곱하기 이거잖아. 그럼 이거랑 이게 똑같아야지. 계수 비교하면 되죠. A 더하기 이랑 사랑 똑같다. a는 이. 이 에이 더하기 b랑 오랑 똑같다. 이거 a에다가 이 대입하면 b가 일 나오죠. 그래서 계수 비교를 할 거였으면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저는 다시 한번 이 x 더하기 이가 x 더하기 a, 그러니까 a 쪽에 곱해져 있기 때문에 a를 바로 지울 수 있는 수단이 그냥 떡하니 나와 있잖아. 이걸 안 쓸 이유는 없다 이거죠. 그쵸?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오늘 이거 자습실 가가지고 레벨 일 repeat 있죠, 이거 이거 열 문제 이것만 풀고 가시면 돼요.
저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왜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열 문제밖에 없어요. 풀다 모르겠으면은 질문하세요, 조교쌤한테.
네.
아까 어려운 거 건너뛰어도 돼요. 이거 질문도 이거 다음 주 월요일에 같이 받아줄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고생했어요.